예, 반갑습니다. 정원의 소나무입니다. 이 나무는 수형이 이리 왔다 저 위에서 곡을 먹고 저 왼쪽으로 낙지가 멋스럽게 흘러내린 소나무입니다. 올 봄에 소개를 시켜드렸던 나무인데 이번에 당입 작업을 마치고 깔끔한 상태로 다시 소개 한번 더 시켜드립니다. 수고는 1m 80 정도, 좌우 여기서부터 좌우 폭은 2m, 근경 지름은 한 20점이 조금 넘습니다. 21점, 22점. 예, 지금 역광이 좀 들어옵니다. 이렇게 거기 흘렀어요. 이렇게 곡을 한번 먹고 여기서 한 단, 두 단, 여기까지 세 단 마무리. 예, 수분 깔끔하게 지금 잡혀있고, 우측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면. 예, 죄송합니다. 지금 많이 좀 흔들립니다. 예, 곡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뒤쪽에서 볼 때, 예, 수봉. 여기 저쪽에서 아까 봤던 한 단, 두 단, 예, 세 단. 요거는 조금 더 내려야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요 아래 36번 소나무 바로 옆에 37번 소나무. 수고는 거의 비슷한 1m 80 정도, 수폭은 한 1m 70 정도 됩니다. 근경은 23점 정도 같습니다. 예. 약간 살짝 오른쪽 휘다가 곡 저렇게 한번 먹고 곡이 저쪽을 흘렀다가 그리고 저쪽으로 흘렸다 위에서 또아리를 트는 그런 형태입니다. 지금 요 가지 한 두 개, 몇 가지 정도는 지금 세력 올리려고 놔둔 거고요. 단엽 다 마친 상태고, 아래 뿌리 돌림 올 봄에 다 마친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37번 소나무 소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37번 소나무. 예, 이 나무는 일지 아직 희생지가 남아있고, 일지는 수평 작업이 된 상태입니다. 오늘 봄에 단엽을 처음 해가지고 현재 좀 밥은 좀 덜 있어 보이는데, 일지. 예, 아직 단엽 철사거리는 완전히 되지 않은 나무인데 곡이 너무 이뻐서 일단 한번 담아봅니다. 요 정도에서 지금 마무리해야 됩니다. 예, 철사거리 하면은 지금하고 모양이 영 다르겠죠. 여기 희생지인데 이 나무를 여기 가지를 가지고 지금 일지가 될 수도 있는, 아이고 잘 안 잡히네. 예, 그런 나무이기도 합니다. 고기 일단 꼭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쪽으로 가서 혹을 한번 달고, 예, 저쪽으로 가서 와서 좌우로, 예, 여기가 마무리. 이쪽으로 보여드리면, 예, 희생지라든지 그런 게 작업이 되지는 않았는데 또 소제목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해서 소개 한번 해 올립니다. 저 머리 부분 조금 더 당겨도 될 것 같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37번 소나무 소개 마칩니다. 예, 39번 소나무 40번 나무 찍으러 가다가 그냥 바로 앞에 보여서 하나 찍어봅니다. 수고 1m 80 정도, 거의 비슷합니다. 수폭 한 1m 70. 요 근부는 한 19점, 20점 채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고기 저 쭉 올렸다가 여기서 꼬여가지고 자고로 위에는 홍피가 잘 나와 있고 가지 배열 단엽 잘 되어 있고요. 철사거리 팔릴 때 철사거리 조금만 더 해가지고 고객분들한테 보내드리면 꽤 괜찮을 나무일 것 같습니다. 조금 가지가 많지 않고 하나 꼭 잘 먹은 2지, 3지, 이게 전면인데 가지가 앞으로 와 있습니다. 그런데 곡은 다 잘 보이게 만들어 놓은 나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40번 소나무. 키는 한 1m 90, <clears throat> 좌우폭 이쪽은, 좌우 긴 쪽은 2m 한 20, 이쪽 좁은 폭은 1m 80, 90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근부는 한 25점 가까이 될 것 같은데 한 24점을 하겠습니다. 예, 고기 이렇게 피가 잘 발달되어 있고요. 가지도 감상지 뭐 단엽해가지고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항상 화면에 보이는 나무보다 실제 나무가 훨씬 더 이쁘다는 거. 여기 가지곡도 이쁘게 올라왔다가 변화가 재미있는 홍피가 있는 소나무 소개시켜 드립니다. 좀 멀리서 찍어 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아래에 거북피만 완성이 되어 있다 하면 산에서 내려와 가지고 아마 가격이 꼬박이 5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. 예, 잘 생긴 홍피 소나무 한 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